컬투쇼 투데이 베스트.
Today best.
자, 그럼 제가 읽을 차례입니까? 어떻게 됩니까?
맞습니다.
음. <clears throat> 김영석 씨. 조회수 이십 건. 군대, 군대 훈련병 시절에 제 옆 동기 사십일 번 훈련병 강모군은 어리버리했습니다. 행동은 느리고 굼뜨고 툭하면 빼먹기 일쑤고 옆에서 챙기느라고 일이 아니었습니다. 약간 아, 야간 야간 탄약고 근무를 나갈 때 강모군과 짝을 이루어서 야간 보초를 서고 있는데 삼십 분 지나자 이 친구가 자꾸 앓는 소리를 내서 총을 들었다 내렸다 막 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기관병이 걱정해서 야 무슨 일 있나? 아, 아, 아닙니다. 그런데 조금 있다가 또 앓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. 어, 어. 야, 너 왜 그래? 어디 아파? 아, 아, 아니요, 그, 아, 그게, 그게 아니라 아, 사실 똥이 마렵습니다. 뭐 똥? 에이씨, 진짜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좀만 참아 임마. 여기서 여기 살 데가 어디 있어? 알겠습니다. 그런데 십 분 후 아예 총을 내려놓은 상태로 허리를 구십 도 꺾은 상태로 시름시름 앓았어요. 야, 새끼야! 너 그냥 싸고 와 임마! 휴지 없으면 임마 남은 입으로 닦든 알아서 해! 괜찮습니다. 참아보겠습니다. 참아보겠습니다. 아, 그냥 싸라고 나가 싸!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사실 똥이 아니라 방귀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야, 그럼 나가서 끼우면 될 거 아니야 임마! 그게 아니라 방귀가 나올 것 같은데 방귀를 끼면 똥이 나올 것 같습니다. <laughs> 똥 같기도 하고 방구 같기도 하고 방구를 끼면 똥이 나올 것 같고 똥은 매너운 것 같긴데 배가 아프고 방구를 끼면 똥이 나올 것 같고 지금 어떻게 어떻게 갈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몇 주간 정적이 흐른 후 쌍욕을 쌍욕을 날리며 제가 맞았어요.
되게 솔직하다.
야, 네 동기 왜 이래 임마! <laughs> 저는 잘못한 것도 없이 죄송합니다. 전 뭐가 죄송했던 걸까요? 우재야, 이제 사회생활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직, 아직도 어리버리 타는 건 아니지 해주셨네요. <laughs> 저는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.
저도요.
구만 원이요?
네.
와.
저 진짜 웃었어요.
예, 저는 팔만 원이요.
구만 원입니다.
예.
아.